집착에서 벗어나는 길 부처의 말씀. 어느 날 제자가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어떤 사람과 기억에 마음이 머물러 괴롭습니다. 왜 이렇게 놓지 못하는 것입니까? 부처는 연꽃을 들어 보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연꽃은 진흙에서 피어나지만 더럽혀지지 않는다. 집착은 흐르지 못하는 마음에서 생긴다. 그것은 고여 썩는 물과 같다. 제자가 다시 묻습니다. 사람을 떠올릴 때마다 기쁨과 슬픔이 함께 옵니다. 이것도 집착입니까? 부처는 말했습니다. 기쁨 뒤에 슬픔이 따르고 소유하려 하면 두려움이 따른다. 사랑은 괜찮지만 내 것이라 여기는 순간 집착이 된다. 모든 것은 생겨나고 사라진다. 집착하지 말라. 무상을 알면 마음은 평온해진다. 감정이 지나가도록 허락하라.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마라. 붙잡은 불꽃은 너를 태우지만 놓으면 치유된다. 제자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놓는 것이 사랑을 버리는 것이 아님을 이제 알겠습니다. 부처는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을 놓는 순간 비로소 진정한 자비가 피어난다. 그것이 해탈의 길이니라.